K-7 약제 교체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품의 뒤쪽에 보시면 탄창 개폐 버튼이 있습니다. 이 탄창 개폐 버튼을 위에서 아래로 내리시면 슬라이드를 여실 수가 있는데요. 누르신 후에 이 슬라이드를 반 정도만 연다고 생각하시고 여시면 되겠습니다. 이 탱크를 위쪽으로 힘있게 빼시면 됩니다. 기존 약제는 폐기를 하시고요. 새로운 약제를 끼시면 되는데, 새로운 약제를 구매를 하시면은 제품 뒤쪽에 보시면 생산 연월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공장에서 레이저 마킹된 이 날짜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제품에다가 위에서 아래로 꽂으시면 되는데요. 이렇게 해서 끝까지, 이렇게 완전히 끝까지 누르시면 들어가고요. 이 슬라이드를 살짝 닫으신 후에 마지막까지 소리가 날 때까지 꼭 누르시면 탄창 교체가 완료가 됐습니다. 지금까지 K-7 약제 교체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